샤밧의 의미를 한번 되새기며 시작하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한 주.
동기화.
동기화?
어, 이거 딱 누르면 있잖아요.
조금만 더 설명해줘.
그러니까 아, 뭐 정리가 안 돼 있었는데 이거 동기화 버튼 딱 누르면 새로운 거 다 들어오잖아요. 딱 다다다다닥 하면서.
야, 그거 되게 좋구나. 동기화.
동기화 시킨다는 건 이렇게 똑같이 만든다는 거죠. 아, 나의 시스템을 어떤 시스템에 동기화 시키는 거.
그럼 동기화가 아니라 업데이트라고 해야지 좀 더 맞으려나? 내가 말하고 싶었던 건?
음, 동기화는 같을 동자에다가 기간, 시기, 시간 이거 할 때 기자고 화는 이제 될 화자니까 시간을 시간이 맞춰지는 거래.
어.
오, 신기하다.
되게 좋네. 이야, 샤밧이 동기화.
와.
시간이 각각 다른 타이밍 라인을 가지고 있는데 동기화를 딱 시키면 시간이 다 딱딱딱 맞아지는 거지. 그리고 이때 이, 이 시간의 데이터와 이 시간의 데이터가 다 다를 수 있는데 동기화를 하면 딱 이 타이밍의 데이터가 딱딱딱 들어맞게 되는. 그러면 이걸 동기화를 영어로는 뭐라 그러죠? Synchronize. 동기화하다 할 때 싱크는 이거잖아. 두 개를 맞추는 거야. 싱크 시키다 할 때 sync. Chronize. 역대기를 뭐라 그러지? Chronicle 하지. Chron이라는 단어는 시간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synchronization 하면 이제 이 시간과 이 시간을 서로 맞춰서 업데이트하는 거 맞죠? 자, 그렇다면 이 샤밧의 시간 우리가 촛불을 켜고 이스라엘에서 샤밧을 보냅니다. 우리가 일주일을 살다 보니 synchronize 반대 개념이 뭘까?
부조화.
어, 부조화. 어, 뭔가 이 딱 하나님의 하나님과의 초점이 약간씩은 또 안 맞아지기도 하고 양력과 음력이 어떨 땐 딱 맞다가 어떨 땐 또 틀려졌다가 해가지고 윤달을 집어넣어야 되기도 하고 뭔가 재조정의 시간이 필요하기도 하고.
음.
그런데 이 샤밧의 시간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 튜닝하고 다시 하나님께 맞추고 내가 조금 더 나갔던 것, 내가 좀 덜, 덜 나갔던 것, 음, 이런 것들을 다 동기화시킵니다.
네.
아멘. 그 찬양 부를까요? Times of Refreshing. Times of refreshing, here in your presence, no greater blessing than being with you.
My soul is restored. My mind is renewed. 동기화. There's no greater joy, Lord, than being with you. 다시 합시다. Times of Times of refreshing
비올라. 이렇게 해야지.
here in your presence, no greater blessing than being with you. My soul is restored. My mind is renewed. There's no greater joy, Lord, than being with you. 이 시간에 샤밧을 좀 연습합시다. 뭐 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우리 마음을 조용, 잔잔하게 튜닝합니다. 모든 것을 멈추고 가만히 멈추는 거 어려운 일일 수 있어요, 생각보다. 이 시간에 우리가 심장만 빼고 <laughs> 심장만 빼고 호흡하는 것만 빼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하늘 보좌를 향하여 모아지게 합니다.
다미 이은미도 해라. 너희들 어리다고 안 하는 게 아니야. 앉아라 자리에. 눈 감고. 지금 뭐만 생각한다고? 하늘? 하나님 아버지가 앉아 계신 그 하늘이 어떨지 우리의 모든 감각을, 내 생각도 내 눈도 내 느낌도 내 귀도 다 시간 하늘 보좌를 향하여서 쭉 고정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샤밧을 하게 하여 주십시오. 샤밧을 다시 synchronizing 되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눈을 주님께 맞추게 하십시오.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생각을 하나님께 맞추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께 맞춰지지 않는, 하나님께 맞춰지지 않게 한, 만드는 모든 요소들을 떨쳐버리고 아버지, 아버지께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갑니다. 아버지가 계신 하늘 보좌, 그곳에 나의 마음을
그곳에 나의 마음을
둡니다. 하나님 시간 우리의 몸까지도, 우리 몸의 세포까지도 이 샤밧을 샤밧 안으로 동기화되게 해주십시오. 무한대의 업데이트가 진행되고 있는 그 하나님 아버지의 세계에 우리가 늘 접촉, 접속되어 있게 하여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특별히 이 시간에는 우리가 더 그렇게 새로워지게 맞춰지게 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정보들과 말씀들과 이미지들과 음성들과 또한 메시지들, 단어들, 그림들, 영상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느낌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어, 이해력, 판단력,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깨달음, 깨달아 알아짐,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냥 알게 됨, 직관력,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다라는 것을 인식하고 인식하는 것 그 자체가 이 시간에 우리에게 계속 확장되게 하여 주십시오. 그렇지 아니하면 주님, 우리의 매일의 순간의 삶은 정말 무의미합니다.
낭비하는 시간으로 우리가 사용하지 않게 하주십시오. 하나님, 날마다 날마다 의미 있는 순간으로 보내게 하주십시오. 하나님은 하나님께 영점 조준이 되고 초점이 잘 맞춰져 있기만 해도 나는 아무 어떤 것도 하지 않고 있어도 그 시간이 너무 의미 있는 시간이 되고 행복한 시간이 되고 영원의, 영원을 누리는 시간입니다. 내가 뭔가를 애쓰고 하려고 하고 발버둥을 치고 고민하더라도 하나님으로부터의 주파수가 단절되어 있으면 나는 허공을 치듯이 헛수고를 하며 시간을 낭비하고 내 생명의 에너지를 낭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 끊임없이 달의 위상 차이 때문에 태양과 달의 일 년 주기가 맞아떨어지지 않, 않는 것처럼 하나님, 하나님과 제가 그 주기가, 하나님의 주기에 나의 주기가 너 맞춰지지 않는 것은 내가 너무 변화무쌍하기 때문입니다. 이 땅의 시간에 살고 있는 내가 하늘과 싱크, 싱크를 맞추지 않고서는 계속 어긋나고 또 어긋나고 또 틀어지고 그래서 결국은 단절됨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단절된 채로 뭔가를 했던, 했던 방식대로 열심히 해도 그것은 아무 의미가 없는 무의미한 동작과 행동, 행동에 불과한 것뿐입니다. 하나님, 이 샤밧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주님께 머물러, 머, 주님 앞에 머물러 있을 수 있고 틀어졌던 시간과 맞춰지지 않고 어긋났던 모든 우리, 우리 안에 이 땅에 속한 기질들이 다 다시 한번 이 시간 맞춰지게 하여 주십시오. 초점이 맞춰지게 하여 주십시오. 계속 이, 시, 이 시간을 지금 보내면서 초점이 맞춰지고 기도하면서 초점이 맞춰지고 주의 음성을 들으면서 또 말씀을 들으면서 또한 주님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초점이 계속 맞춰집니다.
가만히 놔두면 튜닝이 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또 튜닝하고 또 튜닝하고 그 튜닝하는 것을 지겨워하지 않게 하시고 튜닝하는 것을 어, 지루해하지 않게 하시고 튜닝하고 나서의 그 조화로움을 기뻐하며 행복해하며 그 조화로움으로 인하여 아름답게 화음이 울리고 아름다운 코러스가 함께 아름답게 울려지는 것을 기뻐하며 늘 튜닝하고 또 튜닝하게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